삼성노트북 플러스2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진 최고의 선택입니다. 11세대 인텔 코어 i5 프로세서와 16GB의 넉넉한 램으로 빠르고 원활한 작업이 가능하며 256GB SSD로 빠른 부팅과 데이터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사용자들은 색상과 재질이 좋아 만족감을 표하며 소음이 적고 온도 조절이 가능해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배송이 빠르고 가격이 저렴하며 품질과 효율이 뛰어나 많은 이들이 만족스럽다고 평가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새 제품 같은 상태와 호환성도 뛰어나 업무와 여가 모두에 최적화된 이 노트북은 당신의 스마트 라이프를 한층 업그레이드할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